얘네들이 처음에는 애매하게 조성 보상 줬다가 나중에 좀 사람들이 눕고 원성이 심해지고 막 환불한다고 하니까 보상 다시 준 걸까요?
전 준비해야겠죠?
에이씨, 와중에 흰주사위. 아니면 원래부터 준비돼 있던 걸까? 더 주려고.
아니면 도망치겠어요?
<clears throat> 나는 그래도 더 줄 거였다고 생각해.
뒤틀린 괴물이
요즘 초반에 운영한 거 보면, 해자스럽게 운영한 거 보면은 그게 끝은 아니었던 것 같아. 나이스 더블. <laughs>
해냈어요! 운명을
그리고 어차피 이게 게임 나온 지 뭐 일 년 정도 뭐 몇 개월이 지난 것도 아니고 출시한 지 얼마 안 된 거기 때문에 충분히 장비 복구권, 나는 진짜 장비 복구권을 오픈했을 때부터 어제, 그니까 오류 점검 전까지 했던 거 쓴 거를 다 준다는 게 그거에 좀 깜짝 놀랐어요.
결정할 시간.
어, 내가 그 공지 내용을 보고 살짝 내가 잘못 읽어서, 난 처음에 내가 지금 끼고 있는 전설 장비 있잖아요. 내가 지금 끼고 있는 전설 장비를 복구권을 다시 돌려준다는 건 줄 알았는데 어, 다시 읽어보니까 오픈 첫날부터 쓴 것까지 다 돌려주는 거야.
가볼까요?
어. 야, 그거 보고 깜짝 놀랐네. 아무튼 이번에 엔씨 거기에 이제 추가로 주사위 또 대박 많이 주고, 그리고 영웅 소환권이 아니라 픽업 소환인 권이었다는 거에 한 번 더 놀랬어요.
이제부터 시작이에요.
어? 나 처음에 아싸 영웅 변신 뽑기 천전이었다 해서 들어갔는데 없는 거야 뽑기권이.
아니,
어씨 뭐야, 그래서 어디 갔어?
이번
어디 훔쳐갔어? 봤더니 픽업에 천장 있네.
찾아올 운명을
와, 그거 보고서 야 진짜 엔씨 이번에 제대로 진짜 준비했구나 어, 딱 생각 들었죠. 근데 여러분들 그 공지 내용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전설 장비 우리가 끼고 있던 것 중에 이제 상향해준다고 하잖아. 패치해서 돌려준다고 했잖아, 우리가 먹은 거를. 근데 하루 정도였나? 임시점검 끝나고 어제랑 어제 막 희귀템 막 희귀 스탯 붙은 게 더 좋다, 영웅 스탯이 더 붙은 게 더 좋다 하면서 이거 싹 다 가신 분들은, 그런 분들은 어떻게 된 거야? 그냥 나가리야? 그러니까 끼고 있는 전설템 다 용해해서 지금 멘붕이라고. 야, 그거 어떻게 해야 될까? 야, 아무튼 이번 대처 여러분들은 좀 어떻게 생각하나요?